아, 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네. 어, 지역마다 이제 축제가 있죠. 예, 충남 예산에는 이제 이맘때쯤 되면 축제가 있더라고요. 어, 알고 보니까요. 예, 그 의좋은 형제 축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다음 주말에 있다고 예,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여러분 그 전래동화에 보면 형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런데 그 속에 보면 서로 상반된, 서로 완전 반대되는 그런 형제의 이야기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어, 제가 앞에서 말했던 예, 예산에 있었던 이야기, 의좋은 형제 이야기입니다. 옛날 사이좋은 형제가 있었는데 농사를 이제 같이 짓고 또 수확한 것을 똑같이 나눴어요. 형제가 똑같이 나눴어요. 그래서 형이 생각한 보니까 아, 동생이 더 가지라고 하면 안 받을 것 같아서 동생 몰래 창고에 밤에 그 쌀을 갖다 놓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자기 창고에 쌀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어, 쌀이 그대로네. 예. 그래서 이 일이 몇 번 반복됐는데 어, 이상하다 생각하고 그 결국 어느 날 밝은 날 밤이었습니다. 어느 날 밝은 밤이었어요. 아, 그렇게 형이 이제 지게를 지고 쌀을 가지고 가는데 형과 같은 마음으로 등에 쌀을 지고 걸어온 동생과 마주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아, 이제 의문이 풀린 거예요. 쌀이 갖다 놓으면 자꾸 채워지는 이유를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형제는 서로를 서로 위하고 있구나, 그 마음을 확인하면서 서로 안으며 눈물을 흘렸다고 하죠. 예, 정말 가슴이 따뜻해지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반대되는 이야기도 있죠. 예, 흥부와 놀부 이야기. 예, 예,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예, 흥부를 동생을 도와주기는커녕 구박했던 이야기죠. 자, 여러분은 의좋은 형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구박하는 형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애석하게도 후자의 이야기예요. 네, 하나님은 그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지어줬죠. 예, 근데 야곱에게는 어, 쌍둥이 형이 있었어요. 바로 에서라는 형입니다. 자, 에서는 번창해서 국가를 이루게 되는데 그 이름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되었어요. 그리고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셨죠. 얍복강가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고 그것이 국가의 이름이 되었어요. 나중에. 그래서 이 이스라엘과 에돔은 형제 국가이죠. 쌍둥이, 그것도 쌍둥이 형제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두 나라의 사이가 안 좋았다라는 것이에요.
자, 오늘 오바댜의 말씀은 짧아요. 한 장밖에 되지 않아요. 어, 그 내용은 에돔에 대한 심판입니다. 왜 에돔을 심판할까요? 이 에돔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을 못 살게 했어요. 괴롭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했던 에돔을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오늘 오바댜를 통해 주시는데, 자, 유다가 먼저 어, 침략을 당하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에돔이 그것을 즐거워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 에돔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을 네가 고난당하는 것을 좋아해? 내가 너를 벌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불꽃이 되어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반면에 에돔은 지푸라기가 되어서 그 이스라엘의 그 불꽃에 불타서 없어질 것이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바댜와 불꽃의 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사랑하시고 반드시 회복하십니다. 그의 백성이 불꽃이 되게 하십니다. 자, 이처럼 이 불꽃이 되게 하시는 이 내용 속에 우리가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우리가 불꽃이 되어서 원수들과 내, 나를 가로막는 그 장벽을 불태운다라는 것이에요. 불태워 없어지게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우리에게 불꽃 같은 성령의 능력이 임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그 성령 그 충만함으로 풍성한 삶이 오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을에 곡식이 열매가 아주 맛있게 익어갑니다. 알알이 풍성하게 익어가게 되는데 무엇 때문에 익어가죠? 가을에 그 따스한 햇볕으로 익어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었을 때 여러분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여러분의 인격의 열매이고 여러분의 인생의 열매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자, 특별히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성령의 불꽃이 타오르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을 가로막는 장애물들, 그 장벽들이 불로 소멸되기를 소원합니다.
불꽃 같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먼저 우리는 이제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큰 부분은 불꽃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꿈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꿈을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가 바로 불꽃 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자, 오바댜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성격이 드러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격은 어떤 성격일까요? 아, 온유하고 사랑이 넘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예, 그것은 우리가 신약 성경에 너무 익숙해 있어서 그렇습니다. 실제 오바댜서의 하나님의 성격을 보면 다혈질이에요. 다혈질. 왜냐하면 자, 원수들에게는 가혹하게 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 그냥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그들조차도 죄를 지어서 망해버린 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 너그럽게 대하십니다. 사랑으로 대하고 계세요. 네가 망했지만 나는 너를 반드시 회복시켜줄 거야. 너에게 다시금 나의 약속을 성취하여 줄 거야. 라고 그렇게 사랑을 쏟아내고 계세요. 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원수가 아니라 사랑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두 가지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이 속에 여러분의 인생을 열게 하는 황금 열쇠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본문 속에 있는 두 가지 내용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께서 만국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에돔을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우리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만국을 심판하시겠대요. 그리고 내가 행한 대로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너는 바로 에돔입니다. 자, 에돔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데 에돔이 무엇을 행했기에 심판을 하시는 것일까요? 예, 형제 야곱의 고난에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말씀하고 있어요.
에돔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는 거예요. 이들이 형제 유다의 멸망에 기뻐했어요. 입을 벌려서 그들의 재물을 취했어요. 이처럼 악한 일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반복해서 만국과 에돔의 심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육 절의 말씀도 같이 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만 가지고 보면 어, 마셔? 어, 삼켜? 뭔가 뭐 잔치와 같은 것일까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자, 성산에서 마신다. 거룩한 산, 홀리 마운틴. 여기서 마신다라는 의미가 무엇일까? 과연 정말 좋은 의미일까요? 자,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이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부탁을 했어요. 이 두 아들에게 좋은 자리를, 우의정과 좌의정을 시켜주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나의 잔을 마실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셨어요. 여기에서 예수님의 잔은 고난의 잔이었죠. 십자가를 지는 잔이었어요. 자, 오늘 여기서 마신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마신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진노의 잔입니다. 진노의 잔을 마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는 것이다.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시고 삼키겠다. 이 삼키겠다라는 원어적인 의미 속에는 먹어 치우듯이 진멸하겠다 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러분, 지진이 일어나면 집을 삼켜버리죠? 그렇듯이 하나님께서 삼켜버리겠다라는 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만국 그리고 에돔이 무엇을 행했기에 왜 그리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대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을 사랑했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세상을 섬기고 우상을 섬긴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아, 우리나라가 언제부턴가 참 마약이 많이 판을 치고 있어요. 젊은 세대 가운데. 심각합니다. 아, 네. 참, 이 땅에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성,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의 그 두 가지의 내용 중에 그 두 번째 내용이 등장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회복하시고 에돔에 대해서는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자, 이 말씀에서 분명하게 갈리는 두 가지 대상들이 있어요. 분명하게 갈립니다. 구원의 백성과 진노의 심판. 예, 구원의 백성과 심판의 대상으로 나누어지게 되는데, 굉장히 극과 극으로 나누어지는 이 상황인데, 이것을 갈리게 하는, 나누어지게 하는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등장하고 있어요. 무엇이 그 기준이 되고 있는 것입니까? 왜, 무엇 때문에 그들이 심판을 받게 되고 구원, 구원의 백성과 심판의 그 대상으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까? 그 기준은 바로 이 말씀, 오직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으리니 라는 말씀이에요. 시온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죠? 네. 여기에서부터의 그 기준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앞에서도 이 거룩한 산 역시 시온산입니다. 여기서부터 심판과 구원의 백성으로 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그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신약에서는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능력으로 그 열매가 되어 나오게 된 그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대상과 구원의 백성으로 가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직 구원이 예수님께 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그 고난을 교회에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돌아와야 합니다. 팬데믹 속에 하나님을 등졌던 많은 사람들이 이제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회복되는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은 더 분명하고 확실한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음이라. 아멘. 여러분, 남왕국 어, 야곱은 남왕국 유다를 상징하고요, 요셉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아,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을 중심으로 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다스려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어떻습니까? 남왕국과 북왕국 모두 통틀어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불과 불꽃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꽃이 되어 에돔을 지푸라기가 되어 버리고 그들이 불타서 소멸될 것이다. 진멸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말씀에 무언가 오류가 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죠. 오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지금 팔레스타인에 독립을 해서 만들어져 있잖아요. 있잖아요. 지금 존재하고 있죠. 하지만 그 땅이 온전히 열두 지파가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나머지 지파는 그냥 소수 같이 살고 있을 뿐이지 열두 지파가 온전히 회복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말씀의 완전한 해석은, 네, 완전한 해석은 바로 여기서 남은 자, 남은 자의 의미는 십칠 절에 나오는 시온산의 피할 자와 같다라는 거예요. 즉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불꽃이 되어서 원수들을 소멸시킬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을 믿을 때 여러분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의 비밀을 통해서 이 말씀을 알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을 활짝 열리게 하는 황금 열쇠가 주어지게 됩니다. 독수리 날개처럼 날아오르는 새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진짜 진리가 등장하게 되는데 그것은 불꽃으로 어두움을 불태우고 영광이 임하는 꿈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문 속에 만국과 에돔이 상징하는 것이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여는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만국과 에돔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둠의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무엇이 여러분을 힘들게 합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인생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고 가로막게 하고 있습니까? 왜 청년들이 힘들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고 이 땅의 가장들이 못 살겠다고 하고 있는 것이고 심지어 부모가 자녀를 해치고 자녀가 부모를 해치는 일이 이 땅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든 것이 상황이 좋지 않아서라고 말합니다. 가정환경이 어려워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라 꼴이 말이 아니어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육부가 일을 잘 못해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녀들이 속을 썩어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건강이 좋지 않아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모가 폭력을 행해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처럼 우리는 외부적인 요소로 힘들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못 살겠다고 말을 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콩고 왕자라 불리는 아버지와 함께 한국의 난민이 되어 들어온 사람이 있어요. 한번 그림을, 사진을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좀 보셨을 겁니다. 이 사람을. 조나단 용비라는 사람인데 현재는 대학생이고 한국 외대에 다니고 있는데, 그런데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 한국인 같은 모습으로 그가 인기를 얻고 있죠. 예, 자, 그가 인기를 얻고 있고요. 또 한 사람을 보겠습니다. 자, 이 사람을 여러분 잘 알고 있죠. 제가 전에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사람이 이제 대학 졸업하고 회사에 취업했는데 그 기념으로 친구들과 술을 마시다가 그만 이 층 난간에 떨어져서, 만취 상태에서 이 층 난간에 떨어져서 목이, 예, 그래서 신경계에 이상이 와서 전신마비가 되어버렸어요. 처음에는 식물인간 상태였는데 조금씩 회복이 돼서 하반신 마비만 되어서 휠체어를 타게 되는 신세가 되었죠. 자, 유명 유튜버인 박위라는 사람. 그는 지금 위라클의 운영자인데, 위라클은 모두에게 기적을, 그의 이름 위와 혹은 우리라는 뜻의 위를 붙여가지고 미라클, 기적이라는 말을 붙여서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이라는 슬로건으로 유튜버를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영상을 만들어서 인터뷰하고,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에게 굉장히 희망의 메시지를 주면서 예, 젊은이들의 모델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역할을, 영향력을 떨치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어요. 자, 이 두 사람, 아까 말했던 조나단과 그리고 박위라는 이 사람, 이 두 사람의 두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요. 첫째는 인생의 바닥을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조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난민과 불법 체류자가 되어서 그 상태에서 거의 십 년 가까이 어려움을 당했어요. 그런데 인간극장에 그 아버지가 소개되고 콩고에, 예, 사실은 이제, 어, 족장의 아들이었죠. 사실은 족장, 그 콩고에 한 이백오십 개의 족장이 있는데 그 중에 그 족장의 아들이었던 것이죠. 자, 어쨌든 그 사실이 알려지면서 여러 가지 삶이 회복되어지고 그랬던 사람이고, 자, 박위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전신마비였는데 휠체어로 생활하는 사람. 인생의 바닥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공통점은 그들의 단점을 강점으로 바꾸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엇이 그들의 그 단점을 받아들이고 강점으로 만들 수가 있었을까? 그것은 이들이 다 그리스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고난의 십자가를 부활의 능력으로 만들었던 것처럼 그들의 단점을 강점으로 만드는 일을 그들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인기를 덤으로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까요? 인생에 핑계댈 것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인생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 실패가 옵니다. 또 아픔과 슬픔을 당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 세상을 즐기고 자신을 위해 살아갑니다. 여러분, 어둠의 권세는 두 가지로 역사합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고통으로 우리에게 시험을 줍니다. 또 하나는 물질적인 부와 성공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어둠의 권세를 이겨야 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야만 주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을 주장해야만이 그의 능력으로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의 시험을 이겨내 단점을 강점으로 만들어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부와 성공을 얻을 때도 타락하지 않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얻었어도 겸손하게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존경을 받는 인격을 가진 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리스도 함께할 때 어둠의 권세를 불태워버리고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활짝 열리는 황금 열쇠를 가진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불꽃의 꿈은 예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불같은 성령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셉처럼 노예와 죄수의 삶에서도 불꽃처럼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것입니다. 다윗처럼 앞에 선 골리앗을 물리치게 되는 거예요. 불꽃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바울처럼 성령의 불꽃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가 전한 복음이 이백 년 후에 로마를 정복했고요. 서양의 역사가 기독교의 역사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연약하고 쓰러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채우며 나갈 때, 가득 채우며 나갈 때, 그러면 그의 능력이 나타나게 됨을 믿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단점이 강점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길이 여러분을 풍성하게 살아가게 할 것입니다. 내 삶에 있는 어둠의 권세가 그것이 지푸라기가 되어서 소멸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여러분의 단점을 강점으로 바꾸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기업을 여러분을 누리게 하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김호중이라는 사람 잘 아실까요? 한번 화면을 볼까요? 그는 열 살, 열 살이 안 되던 나이에 부모가 이혼을 해서 헤어지고 버렸어요. 할머니의 손에 키워졌는데 그는 늘 혼자 집에 있었고 친구들과 함께 방황을 했습니다. 청소년이 되었을 때 할머니마저 돌아가시자 그의 방황이 더 커졌고요. 고등학교를 자퇴했어요. 조직폭력배의 몸을 담게 되었어요. 그가 학교에서 자퇴를 당하고 그의 마음속에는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 이런 간구가 있었어요. 기도가 있었어요. 나를 버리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그 비참한 인생에 한 줄기 빛이 들어왔죠. 그의 공허하고 슬픈 마음을 음악이 치료해 주었어요. 그리고 운명처럼 서수용 선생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선생님은 그에게 음악적 재능이 있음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를 성악을 그에게 가르치고 콩쿨대에 나오게 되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푸치니 오페라 토스카, 거기에 아리아 별은 빛나건, 빛나건만 이것을 부르는데 전율을 느끼게 되었어요. 야, 이 고등학교 이 학년이 부르는 노래야? 라고 할 만큼 뛰어난 영상으로 짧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가 콩쿨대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석권을 하고 세종음악 콩쿨대회에서 일 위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괜찮아.
들으시기 바랍니다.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네. 그가 무대에 서고 콩쿠르에 서게 될 때 항상 기도하고 서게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달란트이고 이 자리에 서게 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내가 이렇게 기도하며 고백하며 나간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서수용 선생님마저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것이고 그리고 자신의 인생을 지휘하신 분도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노래로 감동을 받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가 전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영접하세요. 지금 당장 문제가 해결되지 않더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심을 믿게 될 것입니다. 저는 평생 하나님을 전하는 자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종교개혁주일에 여러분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기도를 통해 기도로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불길이 여러분의 앞을 가로막는 어둠의 권세를 소멸시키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의 역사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영상을 보겠습니다.